자, 오늘은 Untitled Goose Game, 여튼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제가 거위가 돼가지고 어, 플레이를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게임 들어가서 확인해보죠. 꽥꽥 소리를 내려면 스페이스를 누르기. 어? 여기 있다. 어, 나다. 어, 뭐야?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이게 나구만. 날개를 퍼득이려면 X를 누르기. 오, 날개가 있네. 아! 날개가 있네. 아, 옆집 마을에 놀러 왔어요. 먹어도 되나 내가 이거? 물들아, 너희도 먹어. 나만 먹을 순 없지. 할 일 목록과 컨트롤을 보려면 탭키 누르기. 정원에 들어가기, 정원사 옷 적시기, 정원사의 열쇠 훔치기, 밀짚 모자 쓰게 만들기, 호수에서 갈퀴 긁기, 피크닉하기, 피크닉 담요에 가져올 물건. 아, 잠깐만. 야, 이거 피크닉, 내 피크닉이었어. 잠깐만. 안돼 안돼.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내 피크닉이었잖아. 야, 그만 먹어. 여기가 정원인가봐요. 정원사가 그냥은 못 들어나가, 못 들어가게 해놨구만. 이렇게 다, 닫아놨으면은 열고 싶은 게 또 거위의 마음이지. 야, 여기 뭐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이 물을 좀 틀어놓을까? 어, 물 터진다. 어, 정원사님 안녕하세요. 뭐해요? 오늘 날씨 좋죠? 구경 좀 할게요. 이게 뭐지? 먹는 건가? 내 불이랑 똑같이 생겼네. 갈게요, 갈게요, 정원사 갈게요. 아예, 퇴퇴퇴. 아예 더러워가지고. 더러워서 정말 그거 하나 안 주네. 열쇠 훔치자, 열쇠. 지금이다! 이거 내가 숨겨놔야겠다. 어디다. 여기다가 네, 숨겨놔야겠다. 왜, 왜 집 못 들어가고 있어요? 왜요? 무슨 일이야? 그러면은 열쇠는 했으니까 음, 정원사 오적시기를 해야 되거든요. 아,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아저씨, 문 좀 열어주세요. 뭘 멀뚱멀뚱 보고 있어요. 문 열어달라니까. 아, 잠깐만. 사과, 호박. 아, 호박. 아, 호박 훔쳐야 된다. 아저씨, 나 하나만. 아저씨 하나만. 아저씨 하나만. 아저씨 하나만. 아저씨 하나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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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저씨 미안해요. 여기 사과의 선물. 제가 길에서 주웠어요. 이게 관심도 안 주네 이건 이제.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야! 자, 그러면 여기 일단 준비는 해놨고, 호박까지는 준비해놨고, 잼 보온병 라디오 바구니. 잼 보온병 라디오 바구니.
아, 네, 들킬 것 같은데 이거? 찾으러 오잖아 이러면은 결국에. 아, 역시 인간 녀석. 아, 인간 녀석. 이거 너무 어그로가 크지 않나 이거? 아이, 그거 보온병 줬으면 됐지. 더럽고 치사해가지고 정말. 안돼! 내 피크닉을 방해하지 마! 에테테테테테. 왜 날 방해하는 거야? 아니, 제 거예요 이거는. 그래, 보온병 어디서 사, 어, 잃어버렸나 보지.
하얀 거짓말.
아, 요거를, 이것들을 강가에다가 놔둘까? 이 강에는 이거 뜰 거고, 아저씨가 옷이 젖으니까 못 오려나? 라디오 하나만 있으면 되겠구만. 아니, 대놓고 가져가기, 대놓고 가져가기. 와, 이 인간 녀석. 달리기 속도 보소. 하지만 물가에 거의 다 왔다는. 이사! 뭐야! 들어오잖아! 못 들어온 줄 알았는데 들어오네? <laughs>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최대한 어그로 끌어. 물에 들어올 수 있다고? 그럼 들어와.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 아저씨 저기 뭐 떨어졌어요. 어? 이 상자 뭔가 수상한데? 어? 바구니가 여긴, 어? 뭐야, 여기 통로가 있네? 오, 잠깐만. 자, 그러면은 뭐 아까 그 피크닉 그, 어, 담요인지 머신인지 그거 한번 찾아보자고. 담요가 말이다. 응? 담요 호수 앞에 있던 거라고요? 호수 앞에 담요가 있었나? 벤치 밑으로 내려가면 담요가 있다고? 어? 야, 이씨, 이런 게 있었어? 근데 지금 가져가면은 아저씨가 안 가져갈까? 뭔가 지금 옮겨놓으면 아저씨, 봐봐, 아저씨 지금 삽 찾고 난리 났잖아 지금. 마지막! 아저씨 오기 전에 피크닉 즐겨야 돼. 됐다! 아, 소리를 지를까 옆에서? <laughs> 왜 그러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봐요. 아저씨, 아저씨는 내가 봤을 때 이 모자가 더 잘 어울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모자가 더 잘 어울려, 아저씨. 아, 뭐해, 아저씨. 모자, 모자, 모자.
모자 쓰라고! 뭔가 삽 가지고 일을 할 때 여기서 또 고개 숙여가지고 일할 때 모자를 뺏겨오는 것 같아, 느낌이. 어, 어, 떴다! 모자 떴다! 모자 떴다! 방금 모자 떴어! 방금 암살하려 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낮은 포복으로 날 봤지? 오, 암살, 암살! 아니, 일하세요. 나 아무것도 안 해. 아, 그렇지. 새로운 모자 쓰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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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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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 아, 좋았어, 좋았어. 여긴 또 어디지? 여기 마을 도시 같은데? 아, 또 생겼네? 빗자루 망가뜨리기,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 안경 바꿔치기. 뭔지 모르지만 일단 이거 끌고 와. 뭘 봐! 야! 야, 너 지금 거위라고 무시하냐? 뭘 봐! 어, 얘 신발, 신발끈에 뭐 떴는데? 아, 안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여기 있어. 네 안경. 돌려줄게. 아줌마, 얘가 안경 훔쳤대요. 어린 녀석이 벌써부터 도둑질이 나고 말이야. 빗자루 망가뜨리기, 티비에 나오기. 티비에 나온다라. 문 열어! 야, 여거. 뭐야? 어? 뭐야, 겁에 질려 도망가네? 으아! 오! 어? 저 집 아들인가 보다. 으아! 으아! 어? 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으아! <laughs> 아니, 이거 이 빗자루를 망가뜨려야 되는데 이 빗자루 어떻게 망가뜨리지? 너 다시 들어가.
<laughs> 무섭지? 어, 뭐야, 아줌마 나오셨어. 한번 아줌마랑 실랑이 하면은 이게 떨어질라나? 에, 에, 어, 나이스! 뭐야, 탈부착이었어? 자, 다음, 다음 인간은 누구일까? 어, 뭐야, 막힌 길이잖아. 어, 아니다. 여기 뭔가 담장이 약해 보인다. 하나, 둘, 셋, 야! 이게 뭐야? 이거 망, 몽둥이 아니야, 몽둥이? 뭐, 얘도 뭔가 놀래키면은 뱉지 않을까? 좀 더 격렬하게. 와! 신발? 물속에 들어가면은 신발을 벗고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 야, 그 축축한 거 그냥 신어? 이건 뭐야? 아이고, 이런. 어! 여기는 거위를 섬기나봐. 리본 장식 착용하기? 어떻게 착용하지? 저 착용해주세요. 이쁘죠? 저 거, 살아있는 거위예요, 저는. 저는 살아있는 거위인데 리본 장식 쓰고 싶지 않아요? 헤헤. 저한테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한테 한번 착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얘, 잠깐만. 얘가 차 마실 때 이 종을 쓰는 건가 보다. 나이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저희 주인이 좀, 어, 애가 좀 멍청해가지고요. 제가 좀 잘 관리할게, 하겠습니다. 제 목에다가, 목에다가 장식해주세요. 목에다가 장식해주세요. 아이씨, 들켰는데? 들켰잖아. 저예요. 아니, 거위를 싫어하면서 거위 동상을 왜 놨어? 지금 나 꼬집는 것 같은데, 얘가? 이건 뭐야? 어! 아, 아, 여기 넘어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왔다, 왔다. 그러면, 오픈. 파이프 세비기. <laughs> 뭐야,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이거 봐봐. 얘한테 물려주는 거 아니야, 이거?
얘한테 장식하고 싶지? 그렇지! 잘했어. 더, 더 필요한가 본데 더 갖고 와야 되나 보다. 자, 이거 한 번 더 울리고, 심심하니까 울려주고. 지금이다! 안 돼! 아이템 가져왔어, 아이템! 자, 또 갖고 올게. 다 뜯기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 아저씨가 바, 바보여가지고 한 바퀴 돌면은 어디 가는지 몰라. 어, 이 아줌마도 참, 어? 좀 인성이 그래. 뭐 내가 훔쳐온 건데 뭐 자기 것 마냥 그냥 대놓고 뭐 옆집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어? 자기 것 마냥 그냥 바로 이렇게 장식해버리네. 됐다. 나이스. 아, 그리고 이것도 거위 이것도, 아, 이거 근데 너무 이거는 가져가기 힘든데? 이걸 그냥 차라리 아까 그 실랑이 한 것처럼 좀 뜨는 것 같거든요, 실랑이가? 그래서 실랑이에서 저 거위 모가지를 따자. 저 가짜 녀석 모가지를 따는 거야. 그럼 아쉬워가지고 나한테 하겠지.